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MLB 토론토 LA 에인절스. 토론토 베리오스 8승 7패 3.46는 직전 다저스와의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볼 컨트롤과 구속이 좋지 않아 5이닝 만에 내려왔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체인지업과 슬러브의 힘이 나쁘지 않아 저실점 피칭에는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7월 들어 흐름이 나쁘지 않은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입니다. LA 에인절스 앤더슨 5승 2패 5.23은 직전 피츠버그와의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체인지업의 힘이 나쁘지 않아 버텨내는 피칭에 성공한 그입니다. 다만 포심의 힘이 좋지 않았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에인절스 선발 앤더슨의 체인지업이 좋긴 하지만 토론토 선발 베리오스의 7월 흐름이 좋았던 점을 반영하여 토론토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 배팅. 승패 토론토 승. 핸디 마이너스 1.5 토론토 승. 유오 9.5 언더. MLB 피츠버그 필라델피아. 피츠버그 리치 힐 7승 10패 4.82 시즌 8승 도전에 나섭니다. 26일 샌디에고 원정에서 4.1이닝 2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힐은 7월 한 달간 3패 6.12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도 고전이 이어지고 있는데 필라델피아가 좌완에게 강하다는 점도 힐에게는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놀라를 공략하면서 리오버 페게로의 솔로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피츠버그의 타선은 조금씩 타선의 힘이 살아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신인들이 조금씩 힘을 내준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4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마무리인 베드나가 얼마나 비싸게 팔리느냐가 관건입니다. 필라델피아 크리스티안 산체스 3패 2.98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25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안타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산체스는 투구의 기복을 줄이는 게 급선무일 것입니다. 그래도 홈보다 원정 투구가 더 나은 편인데 피츠버그가 좌완에게 약하다는 건 산체스에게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프리스터와 델로스 산토스 상대로 6점을 득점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원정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러나 어이없는 수비가 많이 나온 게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3.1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제 몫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야수진의 집중력이 조금 더 좋았다면 승리한 건 피츠버그가 아닌 필라델피아였을 것입니다. 그만큼 팀 전력 자체는 필라델피아가 더 좋은 편입니다.
특히 피츠버그가 최근 좌완에게 그다지 재미를 보지 못한 반면 최근 필라델피아는 좌완에게 강점이 있고 무엇보다 낮 경기의 경기력 차이가 큽니다. 전력에서 앞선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 -1.5 필라델피아 승. 유효 9.5 언더. MLB 애틀랜타 밀워키. 애틀랜타. 스미스 쇼버 1승 4.32가 메이저리그 복귀전을 가집니다. 6월 24일 신시내티 원정에서 3.1이닝 5실점의 부진 후 AAA로 내려갔던 스미스 쇼버는 강력한 구위를 가졌지만 아직 운영에서 부족한 면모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래도 홈에서 조금 더 강했던 투수이기 때문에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밀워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4발 포함 11점을 득점한 애틀랜타의 타선은 다시금 홈에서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벌써 24홈런 50도루를 기록한 아쿠냐 주니어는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애틀랜타 데뷔전에서 0.1이닝 4실점으로 무너진 테일러 헌은 왜 텍사스가 그를 싸게 넘겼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밀워키 콜린 레아 5승 4패 4.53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섭니다. 25일 신시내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레이는 후반기 시작과 더불어 안정감 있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최근의 원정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일단 QS를 노려볼 구석은 분명히 있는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브라이스 엘더에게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테일러 헌 상대로 윌리엄 콘트레라스의 3점, 홈런 포함 5점을 득점한 밀워키의 타선은 이틀 연속 선발에게 막혔다가 이진급 불펜 투수 상대로 득점을 하는 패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의 타격 흐름은 상당히 좋지 않은 편입니다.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만 믿어야 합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왜 애틀랜타가 홈에서 강팀인지를 보여주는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 듯합니다. 힘에서 앞선 애틀랜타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 -1.5 애틀랜타 승. 유효 9.5 오버. MLB 뉴욕 메츠 워싱턴. 뉴욕 메츠. 저스틴 벌랜더 5승 5패 3.24는 지난 양키스와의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부상으로 인해 시즌 출발이 늦었고 경기를 거듭하면서 안정감을 찾는 모습입니다. 흐름도 좋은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준수한 피칭이 예상됩니다. 워싱턴. 트레버 윌리엄스 5승 5패 4.47는 지난 콜로라도와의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주고 있긴 하지만 변화구 컨트롤이 좋지 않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피안타율도 높게 형성되어 있는 등 오늘도 버텨내는 피칭 이상을 기대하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코멘트. 뉴욕 메츠가 이번 시즌을 포기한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선발로 나서는 벌랜더가 최근 상당히 준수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뉴욕 메츠 승. 핸디 -1.5 뉴욕 메츠 승. 유오 8.5 언더. MLB 마이애미 디트로이트. 마이애미. 마이애미 선발은 제수스 루자르도 8승 5패 3.2가 등판합니다. 140km 포심 패스트볼과 역회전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하는 만큼 좋은 모습을 보일 것으로 봅니다. 상대 투수의 구질에 따라 팀 배팅에 편차 심한 3번 도켈슨, 4번 카펜터, 5번 메도스, 6번 그린, 7번 바에스 등 디트로 핵심 타자들이 루살트의 포심 패스트에 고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디트로이트의 선발은 테릭 스쿠발 1승 1패 3.71을 선발로 내보냅니다. 올 시즌 4게임에 나와 1승 1패입니다. 예리한 고낙차 스플리트와 스크류볼 주무기입니다. 코멘트. 올 시즌 3차전 맞대결이다. 2차전은 디트로이트가 5-0으로 승리하며 1승 1패가 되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이날 승리로 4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경기에서도 마이애미가 전력상 우위를 갖고 있기에 마이애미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기준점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 -1.5 마이애미 승. 유오 7.5 언더. MLB 휴스턴 템파베이. 휴스턴. 브랜든 비에락 5승 5패 3.62은 직전 텍사스와의 경기에서 4.2이닝 6실점 3자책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전반적인 제구가 좋지 않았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그동안 개선된 듯한 볼 컨트롤 문제를 다시 드러냈다는 점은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입니다. 템파베이. 잭 리테리페 5.11이 오늘 선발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올 시즌 선발 자원이 아닌 만큼 오늘은 불펜데이입니다. 이닝 정도 던진 후 불펜 자원들이 순서대로 올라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53구를 던진 포세가 휴식을 취할 전망입니다. 코멘트. 휴스턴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에락의 볼 컨트롤 문제가 직전 경기 다시 나오긴 했지만 금일 불펜을 선발 등판시킨 템파베이를 상대로 비에락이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은 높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휴스턴 승. 핸디 1.5 휴스턴 승. 유오 8.5 오버. MLB 캔자스시티 미네소타. 캔자스시티. 라이언 야르브로 3승 5패 4.70을 선발 출격시키는 캔자스시티입니다. 지난 25일 클리블랜드전에서 6이닝 1실점을 기록하며 승리 투수가 된 그는 최근 3경기 중 2승을 챙겼습니다. 금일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미네소타. 마에다 겐타 1승 5패 4.62를 선발로 투입하는 미네소타입니다. 지난 25일 시애틀전에서 6.1이닝 1실점 6피안타 1피홈런을 기록한 그는 다소 아쉬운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 시즌 3승에 도전하지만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코멘트. 캔자스시티가 현재 2승을 거두며 위닝 시리즈에 성공한 상황입니다. 금일도 타선진의 맹활약 속에 캔자스시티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기준점은 오버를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캔자스시티 승. 핸디 마이너스 1.5 캔자스시티 승. 유오 9.5 오버. MLB 화이트삭스 클리블랜드. 화이트삭스. 마이클 코펙 4승 9패 4.44을 선발 투입시키는 시카고 화이트삭스입니다. 직전 시컵스와의 경기에서 5이닝 5실점 4자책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슬라이더의 힘이 좋지 않고 패스트볼 역시 위력이 좋지 않습니다. 볼 컨트롤도 깔끔하지 않은 상황인 만큼 오늘 QS급 피칭을 기대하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32구를 던진 미들턴이 휴식을 취할 전망입니다. 클리블랜드. 에런 시벨 4승 2패 2.54의 선발로 나서는 클리블랜드입니다. 직전 캔자스시티와의 경기에서 8이닝 1실점을 기록한 그는 최근 경기들에서 패스트볼과 커터의 힘을 앞세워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역시 준수한 피칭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입니다. 코멘트. 금일은 클리블랜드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구위 강점이 좋은 코펙을 쉽게 거를 수는 없지만 에런 시베일의 컨디션이 상승 곡선이기 때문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클리블랜드 승. 핸디 마이너스 1.5 클리블랜드 승. 유오 8.5 오버. MLB 세인트루이스 시카고 컵스. 세인트루이스. 스티븐 메츠 1승 7패가 선발로 나서는 세인트루이스입니다. 직전 애리조나 전에서 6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싱커, 체인지업의 힘을 과시하고 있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좋은 흐름으로 바꾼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됩니다. 시카고 컵스. 카일 핸드릭스 4승 4패 3.45를 선발 등판시킨 시카고 컵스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6.1이닝 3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경기 연속 QS 피칭을 보여주었는데 제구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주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었던 부분이고 오늘 불펜 운영 또한 문제없을 전망입니다. 코멘트. 시카고 컵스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투수, 타선, 불펜까지 시카고 컵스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 분위기 또한 좋다는 점도 반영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시카고 컵스 승. 핸디 1.5 시카고 컵스 승. 유오 9.5 언더. MLB 콜로라도 오클랜드. 콜로라도. 타이 블레크 5.51을 선발로 넣은 콜로라도입니다. 지난 마이애미를 상대로 3이닝 무실점을 기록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온 그는 금일 승리는 어렵겠지만 길게는 4이닝까지 버텨줄 것으로 보입니다. 오클랜드. 루이스 메디나 3승 7패 5.50을 선발 투입시킨 오클랜드입니다. 지난 24일 휴스턴전에서 5이닝 1실점 6삼진을 기록했지만 승리를 챙기지 못한 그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금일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코멘트. 쿠어스필드에서 진행 중인 주말 시리즈에서 원정팀 오클랜드가 2승째를 거두며 위닝 시리즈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를 기반 삼아 오늘 경기에서도 승리를 쟁취하려 합니다. 콜로라도는 불펜으로 선발 돌려막기 중이기 때문에 오클랜드의 승리가 예상되며 기준점 오버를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오클랜드 승. 핸디 1.5 오클랜드 승. 유오 12.5 오버. MLB 샌프란시스코 보스턴. 샌프란시스코. 스캇 알렉산더 6승 1패 3.41을 선발 등판시킨 샌프란시스코는 이번 시즌 34게임에 나와 6승 1패를 기록 중이며 특유의 예리한 고낙차 슬라이더와 스위퍼 주무기를 삼고 있습니다. 타선의 리더인 일본 출신의 4번 요시다를 중심으로 1번 바도고, 2번 아로요, 3번 터너, 5번 티버스, 6번 듀발이 포진할 보스턴 중심 타선이 알렉산더의 압도적인 변화구 위력에 상당한 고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스턴. 브레넌 베르나르디노 1승 2.31을 선발 투입시킨 보스턴입니다. 올 시즌 31게임에 나와 1승을 기록했고 빠른 135km 투심 역회전 커브, 포크볼 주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금일 시즌 2승에 도전합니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 대결 1-1인 상황에서 두 팀 모두 불펜 투수를 선발 투입한 상태입니다. 금일은 샌프란시스코의 승리가 예상되며 기준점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샌프란시스코 승. 핸디 1.5 샌프란시스코 승. 유오 8.5 언더. MLB LA 다저스 신시내티. LA 다저스. 마이클 그로브 2승 2패 6.19는 직전 토론토와의 경기에서 4.2이닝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주고 있긴 하지만 3경기 연속 5이닝을 넘기지 못했다는 점이 흠입니다. 또한 패스트볼 또한 약화된 점 역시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신시내티. 그레이엄 애쉬크래프트를 선발로 내보낸 신시내티입니다. 직전 밀워키와의 경기에서 5.1이닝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슬라이더, 커터의 힘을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다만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은 커터의 위력이 준 점은 참고해야 합니다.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입니다. 코멘트. 그로브가 버텨내는 피칭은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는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다저스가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며 기준점은 오버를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LA 다저스 승. 핸디 -1.5 LA 다저스 승. 유오 10.5 오버. MLB 애리조나 시애틀. 애리조나. 메릴 켈리 9승 4패 3.12는 지난 26일 세인트루이스전에서 6이닝 1실점을 기록하면서 부상 여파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본인의 강점이 건재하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피칭 내용이 좋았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좋은 활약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애틀. 루이스 카스티요 6승 7패 3.01을 선발로 넣은 시애틀입니다. 직전 미네소타와의 경기에서 7이닝 2실점을 기록한 그는 체인지업 문제를 개선한 피칭을 펼쳐주었습니다. 시즌 7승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입니다. 코멘트. 애리조나 켈리가 다시 폼 좋을 때 투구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선발 경쟁에서 애리조나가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시애틀이 원정에서 성적이 좋지 않다는 점을 반영한다면 애리조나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기준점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애리조나 승. 핸디 1.5 애리조나 승. 유효 8.5 언더. MLB 샌디에이고 텍사스. 샌디에이고. 블레이크 스넬 7승 8패 2.61을 선발로 넣은 샌디에이고입니다. 지난 26일 피츠버그전에서 6이닝 1실점에 단 2개의 안타를 내주며 QS 승리를 거둔 그는 금일도 좋은 피칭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즌 8승에 도전합니다. 텍사스. 코디 브래드포드 2승 1패 4.61을 선발 등판시키는 텍사스입니다. 지난 26일 휴스턴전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해 5이닝 2실점 6피안타 2피홈런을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피칭을 보였지만 본업이 불펜이기 때문에 큰 타격은 없을 전망입니다. 금일 시즌 3승에 도전합니다. 코멘트. 김하성의 맹활약으로 주말 시리즈 2승을 거두며 위닝 시리즈 달성에 성공한 샌디에이고는 금일도 좋은 경기력으로 텍사스의 투수진과 타선진을 괴롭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 배팅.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 -1.5 샌디에이고 승. 유효 8.5 언더. MLB 볼티모어 뉴욕 양키스. 볼티모어. 딘 크레머 10승 4패 4.59를 선발 등판시키는 볼티모어입니다. 지난 25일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7이닝 1실점이라는 좋은 피칭을 보여줬지만 승리까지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지난 아쉬움을 뒤로하고 금일 시즌 11승에 도전합니다. 뉴욕 양키스. 루이스 세베리노 2승 4패 6.46을 선발 투입시킨 뉴욕 양키스입니다. 지난 24일 캔자스시티전에서 5.2이닝 3실점 8피안타 2피홈런을 기록했으나 팀 타선의 도움으로 승리 투수가 된 그는 금일은 자신이 팀 승리를 이끌어야 할 것입니다. 코멘트. 금일은 볼티모어의 딘 크레머가 워낙 강력합니다. 그러나 뉴욕 양키스 또한 타선진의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경기가 예상되지만 딘 크레머의 피칭이 살아있기에 볼티모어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기준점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볼티모어 승. 핸디 -1.5 볼티모어 승. 유효 8.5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